사람 진짜 많아. 컵밥집도 많아. 사람 너무 많아.
그러니까.
그거 보러 가려고 그러는 거지.
그니까.
뜨거운 거, 아니 뜨거운 거래 내가 저. 안 시켰다가 확실히 맛있어.
하나 더 할 걸 그랬나? 하나만 했는데.
아버지는 고수 별로 안 좋아해.
면이랑 고기를 같이 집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찍어서 드세요.
여기다 찍어 먹는 거예요. 그걸 집어서 거기다 넣어가지고 고기랑 싸잡수세요. 칠리 소스 들어가면 더 넣든지 고수 조금 넣고.
그건
자기는 고수를 안 좋아해. 괜히 고수 더 시켰나 보다.
내가 사 먹으면 돼.
고수가 들어가야 이 궁합이 맞는 것 같아.
맞아. 맛이 고수가 들어가야 돼.
여긴 진짜
이런
있구만.
글로 간다고?
일로 가면 니 거기 나와.
그래?
뭐 돌아봐봐. 아직 시간 있어. 나도 완전히 내가 이 동네 정말
난 내가 일로 안 가봐서. <laughs>
나도 안 가봤어.
선거운동하게 생겼네.
아니, <laughs> 이 동네 길을 잃기가 딱 매우 좋아요.
그러니까 그러면 다시 저렇게 돌아오면 돼. 걱정 마. 똑같은 일률적인 아파트보다 이런 데가 더 정감이 있지 않니? 꼬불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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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올라갔다 내려갔다.
근데 어려워.
좀 힘은 들지만
<laughs> 아니, 많이 길 찾기가 어려워. 나 길 진짜 몇 번 잃었어.
그건 그래야. 그건 그래야.
이거 이쪽 <laughs> 가면 한참 내려갔다 다시 올라올 것 같은데, 아버지.
도로 내려갔다 올라. 아이 뭐 많이 먹었으니까 소화시켜. <laughs> 그러면 돼. 뭐 아직은 볼만하니까 그냥 직구경도 좀 하고.
작당 금지라고 그랬잖아.
아 그러네. 입 다물어야 되겠구만. <laughs> 뒤는 무슨 산 같은데. 진짜 완전히 처음 보는 풍경이네.
여기가 어디야?
여기는 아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여기 어디야?
아니
저게 우성 아파트인데. 아니야, 도로 우성 아파트 있는 데로 가.
어린이 보호구역이면은 여기 연본초등학교 나와.
어?
어린이 보호구역이잖아. 연본초등학교 나와. 내가 볼 때는. 봐봐요. 내가 요 근래 있잖아. 네 엄마가 너무 머리가 샤프한 게 고모네 집 가서도 고모 가스 쓰는 거 보고 내가 아, 형.
얼마나 내가 머리가 샤프하니. 이것도 봐봐. 어린이 보호구역 딱 보더니 이거 분명히 길 나온다. 가자. 참 내가 어렸을 때 그거랑 기억이 좋더라고. 새록새록. 아, 그렇지. 저런 때가 있었지.
음.
이게 니들도 이제 그게 만약에 한 50년 후에 저거를 하면은 아, 맞아. 50년 너무 길구나. 너 잘못하면 막말로 <laughs> 죽고 난 다음일 수도 있겠다.
<laughs> 그러니까.
아. 확실히 사람이 추억을 먹고 살아서 그런지 괜찮아.
뭔가 다들 불꽃 축제 볼 준비하나 되게 동네가 소란스럽네.
좋은 것도 있네, 불도.
그러니까 뭐 요상한 물 가졌어.
그래도 이게 몇 년 만이야? 여기 이 집에 입주하고서 몇 년 만에 처음 보시는 거지? 불꽃 축제를?
근데 이 축제가 한지가
작년에 다시 재개했어.
우리도 사진을 찍어야 되겠네.
안 하다가
아유, 같이 좀 드십시다, 아버지. <laughs> 짠도 좀 하고. 아, 저기 사람들 계속 간다.
여기 봐봐, 여기.
야, 이때 망원경 있으면 좋겠다, 그지?
음,
아니, 지금 40, 60년 밑에 봐.
사람들 완전 행군하는데?
<laughs>
아, 너 지금 사진 찍으려고 틀어놓은 거지?
음, 사진, 아니, 동영상.
방송이야, 사진이야?
근데 그냥 첫 불꽃이나 찍어볼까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, 얘, 이것도 되게 뜸들이네.
그러니까 얘도 되게 힘든데 정말.
또 거기도 고장난 모양이야. <laughs>
헐,
뭐야, 이쪽에.
이쪽에서 하나 보다, 야.
그러게.
이쪽에.
어, 여기다.
얘 이쪽도
이거다.
아, 나 스케일 보소. 아이고야.
완전히 바로 앞에서 하네. 야, 저 아파트 있는 사람들은 겁나겠다. 이렇게 나와서 보면은 불꽃이 나왔어.
<laughs>
뷰가
view는 좀 버리지.
한다.
왔어?
아니, 카운트를 하고 있어.
카운트 소리 같다.
아,
이쪽 와서.
아, 여기가 그거구나. 이 아파트가 최고네.
글쎄, 여기 이가 나도 끝내줬겠네.
아, 연타를 터트려야지.
이렇게 싱겁게 떴더냐?
어, 왔다 갔어. 불꽃놀이 하느라고.
야, 이거.
불꽃놀이 하느라고 정신없다, 여기. 아, 그래.
조금만 더 절로 갔으면 요가 요만큼만 없었으면 이 요쪽 것도 보일 텐데
저희들 조금만 더 없애라고 그럴까?
그게 조금 덜 보이구만. 훨씬 다양해.
와.